자, 오늘은 캣츠아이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이제 캣츠아이의 타이틀곡 뮤직비디오를 리액션 한 적은 없었는데 요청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노래가 꽤나 호불호가 갈린다 이런 이야기가 좀 있었거든요. 정말 편견 없이 보이는 그대로 리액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비디오 한번 보도록 하시죠. 어, Let's go!
They could describe everything with one single word.
어우
You know, like boba tea, Tesla.
아우 어, 좀 찢어지네요. 사운드가 일부러 일부러
You know, like boba tea, Tesla, fried chicken,
어 어, 투 gnarly 끝내주는 이런 뜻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Oh my god, that new beat. God, is this real?
오,
Oh, we're in a session tonight. Gang, gang. Oh, we're going out tonight.
gang gang.
Gang, gang. Oh my god, this song's so
일단 분위기랑 vibe 이런 것들이 내가 알던 케이팝은 아니야.
tonight. Gang, gang. Oh, we're going out tonight.
어, 내가 그동안에 즐겨왔던 케이팝이랑은 거리가 있어요.
Gang, gang. Oh my god, this song's so lit. Now you be like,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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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ng.
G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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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딴딴딴 딴딴딴딴딴딴 build build up. <coughs> 난리나 난리나
Hottie, hottie, like a bag of Takis, I'm the shit.
후렴. 일부러 사운드를 이렇게 찌그러뜨려 놨거든요.
I be, I be, they be
베이스랑 합쳐지니까 어 후렴의 사운드는 멋있는 것 같아요. 멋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뒤에 나오는 와 하는 사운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투포가 와 엄청 세네. 빵 깡깡. 피치도 높고
making beats for a boring dumb bitch, fucking gnarly.
이 절 verse.
Gnarly.
오 오
Don't talk to me. You're gnarly. I'm not. Je- je- jealous of my mansion?
오, 무슨 내용이야 근데 이게?
Yeah, the view is fucking gnarly.
나나레 나나나나나나레.
Hottie, hottie, like a bag of Takis, I'm the shit. I'm the shit. I be, I be, they be copy, I'm the shit.
아이! Hey! What the?
I'm the shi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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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하지마, 하지마. Creepy해요. 으. 어, 전체적으로
Everything's gnarly.
으.
아, 오, 약간, 약간 뇌가 녹아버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긴 하네. 어, 일단 노래도 그렇고 뮤직비디오도 그렇고 많이 자극적이에요. 되게 되게 많이 자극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 음악 자체가요, 너무 aggressive해요. 진짜 굉장히 강해요. 반복해서 여러 번 듣기에는 조금 피로감이 느껴질 것 같은 느낌이고, 장르를 글쎄요 어떻게 좀 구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운드가 이렇게까지 많이 왜곡된 케이팝이 그동안에는 진짜 거의 들어본 적이 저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hyperpop 장르, 그러니까 에스파가 했던 어떤 스네어 질감을 굉장히 많이 비튼 그런 느낌이 좀 나기는 하는데, 기본적으로 그 아, 기저에는 또 힙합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단순하죠. 노래가 길지도 않고 일 절 그리고 이 절 그냥 이렇게 딱딱 돼 있어요. 멜로디도 엄청 단순해요. 그러니까 멜로디 라인이랄 게 잘 기억 남는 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후킹한 느낌으로 가려고 했나 모르겠다. 하필 제가 지금 이 노래를 듣기 직전에 들었던 노래가 데이식스의 Maybe Tomorrow였거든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다른 음악을 어 한 번에 어 상대적으로 너무 매워버리잖아. 어.